안녕하십니까, 디지용입니다. 이번 시간엔 렉스턴 스포츠 칸 가격표 읽어보고 옵션 선택 잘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출시한 렉스턴 스포츠 칸의 판매 호조로 렉스턴 스포츠의 전체 판매량도 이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이 렉스턴 스포츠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고 합리적인 트림과 옵션 선택을 해보실까요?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칸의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교를 맞추기 위해서 이륜구동의 오토미션 그리고 five link 서스펜션의 모델을 비교했고요. 전체 길이는 렉스턴 스포츠보다 렉스턴 스포츠 칸이 삼십일 센티미터 깁니다. 그 넓이는 같고요. 높이는 렉스턴 스포츠 칸이 일 점 오 센티미터 길고요. 그 휠베이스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깁니다. 그리고 무게도 육십 킬로그램 정도 무겁습니다. 무쏘 스포츠부터 시작한 SSANGYONG 픽업 트럭은 역사가 오래됐는데요. 그 적재함 크기의 변천사를 보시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나온 무쏘 스포츠는 적재함의 길이가 그 천백팔십 밀리미터였습니다. 적재함 넓이도 천사백칠십오 밀리미터로 지금과 비교하면은 상당히 적은 적재함 크기였는데요. 그 다음 출시된 액티언 스포츠, 콜로라도 스포츠 똑같은 모델이죠. 내부까지 똑같은, 그냥 똑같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콜로라도 스포츠의 적재함 길이는 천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적재함 넓이는 천육백 밀리미터였고요. 렉스턴 스포츠가 출시되면서 적재함 길이도 조금 늘었고요. 적재함 넓이는 조금 줄었습니다. 근데 이 렉스턴 스포츠 칸이 출시되면서 렉스턴 스포츠보다 적재함의 길이가 삼십일 센티미터나 길어졌고요. 적재함 넓이는 똑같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의 트림 구성 보시겠습니다. 트림은 요 네 가지 트림으로 구성되는데요. 크게 두 분류로 나눕니다. 후륜에 다이나믹 five link 서스펜션을 넣은 프로페셔널 트림들이 있고요. 그리고 후륜에 파워 리프 서스펜션을 넣은 파이오니어 트림들이 있습니다. 일단 렉스턴 스포츠 칸을 구입을 하시려면 후륜에 어떤 서스펜션이 들어가는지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렉스턴 스포츠와 똑같은 five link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그 프로페셔널 트림은 최대 적재량이 오백 킬로그램이고요. 요 파란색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five link 서스펜션의 부품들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후륜에 요 판스프링처럼 화물차에 들어가 있는 판스프링처럼 보이는 그 파워 리프 서스펜션에 들어가 있는 파이오니어 트림은 최대 적재량이 칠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승용차 용도로 주로 많이 사용하신다면 프로페셔널 트림을 하셔야겠고요. 뒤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그 파이오니어 트림으로 하시는 게 좋으실 거고요. 판매량은 프로페셔널 트림이 훨씬 많다고 합니다.
후륜 five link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프로페셔널 X trim의 기본 사양 보시겠습니다. 원래 저는 기본 사양 설명드릴 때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가격표를 보고 설명드리는데 쌍용차의 가격표는 정리가 너무 엉망이어가지고 제가 그냥 대충 다시 정리해봤습니다. 이 점 이 디젤에 아이신 육 단 오토 들어가고 전륜은 더블유 십오이고 후륜에 다이나믹 five link 서스펜션 들어가고요. 그리고 십팔 인치 휠이 기본 타이어로 들어갑니다. 십팔 인치 휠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clean seal door, 엘이디 일체형 백밀러, projection 헤드램프와 엘이디 디알엘, 컬러 유리, 뭐 기타 등등 전부 똑같이 들어가고요. 근데 프로페셔널 X trim의 특이한 점은 운전석이 전동 시트로 들어간다는 거, 그거에 맞춰서 lumbar support가 four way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일 열 열선만 아니고 이 열까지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 그 일 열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다는 점이 그 렉스턴 스포츠의 기본 사양과는 약간 다른 좀 더 고급 사양들이 들어가 있는 프로페셔널 X trim의 기본 사양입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그 매뉴얼 에어컨이 아니고 오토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이 그 프로페셔널 X의 특이한 점이고요. 이렇게 좋은 사양들이 들어가고 가격이 그대로면 괜찮은데 가격 시작 가격이 이천구백팔십육만 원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게 당연한 거겠죠. 프로페셔널 X trim의 기본 사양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요. 뭐 보통 들어가는 것 전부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그 칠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가 들어갑니다. 그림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다이얼이 있는데 이렇게 이 부분에 칠 인치 크기의 컬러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일반 모드로 사용하시거나 애니메이션 모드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알피엠 연동 모드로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사용하실 수 있는 칠 인치 컬러 엘시디 들어가 있는 클러스터가 기본 사양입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팔 인치 디스플레이 미러링 오디오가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원래는 렉스턴 스포츠는 그 일반 오디오가 기본 사양 들어갔었는데요. 요 내비게이션은 빠졌지만 그 미러링이 되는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들어가서 뭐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걸로 해가지고 뭐 카카오 내비 같은 거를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요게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서 시작 가격이 이천구백팔십육만 원 되겠습니다. 프로페셔널 X trim의 옵션 사양 보시겠습니다. 옵션이 많아서 두 페이지로 나눴고요. 세이프티 선루프 사십오만 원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이 백팔십만 원 들어갑니다. 쌍용차의 사륜구동 시스템은 파트타임 사륜구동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륜 하이로 다닐 때는 요 후륜구동만 사용해서 다니는 거고요. 사륜 하이로 다닐 때는 눈길 같은 경우 사륜 하이로 다니고요. 그리고 뭐 이제 모래길이나 진흙길 같은 데 나올 때는 사륜 로우로 다녀서 운전자가 요 세 가지 모드를 직접 조정하실 수 있게 타고 다니는 게 쌍용차 들어가 있는 파트타임 사륜구동입니다.
그리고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이 구십만 원 들어갑니다. 이 그림 보시는 것처럼 차량을 위에서만 보여주는 around view 모니터 시스템이 아니고 이 차량을 뒤에서 찍은 것처럼 보여주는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 시스템이 들어가는데요. 이거 제가 직접 보지 않아서 화면이 얼마나 매끄럽게 잘 연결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이 육십만 원에 들어갑니다. 이 그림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의 화면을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미러링 하실 수도 있는 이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 이 구 점 이 내비게이션에는 그 내장되어 있는 내비게이션이 있는 거기 때문에 미러링 하지 않고도 내장 내비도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쌍용차의 안전사양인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원이 육십만 원 들어갑니다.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원의 세 가지 기능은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이고요. 이 차 뒤쪽에 보이지 않는 쪽에 차가 있을 때 이 백미러로 표시해 주는 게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기능은 차선 변경 경보 시스템입니다. 차선을 변경하려고 깜빡이를 켜고 이동하려고 했을 때 뒤쪽에 차가 그 안전하지 않는 부위까지 도달하게 됐을 때 이 백미러에 표시도 해주고 차 안에 경고음까지 올려서 그 안전에 유의하라는 표시를 해주는 게 그 차선 경, 변경 경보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라고 해서 차량을 이렇게 후진으로 출차를 하거나 할 적에 그 감지되는 센서 쪽에 차량이 오게 되면은 그거에 감지를 해서 후측방에 접근 경보를 해주는 요 기능입니다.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원 육십만 원의 세 가지 기능은 그 후방 센서에 관한 기능입니다. 요 세 가지 다 후방 센서만 있으면 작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그리고 그 차량 스스로 움직이는 보조 기능이 아니고 경보만 해주는 경보 기능이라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프로페셔널 엑스트림의 옵션 사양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요. 사이드 and 커튼 에어백이 사십만 원 들어갑니다. 기본 에어백은 운전석과 동승석만 들어가죠. 근데 이제 사이드 에어백하고 커튼 에어백까지 해가지고 여섯 개 에어백을 다 넣으시려면 요 사십만 원짜리 옵션을 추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십팔 인치 블랙 알로이 휠이 이십만 원 옵션에 들어갑니다. 이 휠 디자인이 십팔 인치 휠 디자인인데요. 이십만 원짜리 블랙 알로이 휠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까만색으로 칠이 되겠습니다. 다음 옵션은 쌍용차의 안전사양 옵션 두 번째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투입니다. 가격은 칠십만 원이고요. 첫 번째 기능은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입니다. 앞에 그 룸미러 쪽에 있는 센서가 앞에 있는 차량이나 사람을 인식해 가지고 이제 충돌 위험이 있을 때 제동까지 해주는, 그러니까 쌍용차의 안전 기능 중에서 차량을 직접 제어하는 유일한 기능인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뭐 요거와 똑같은 건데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하기 전에 추돌 주의를 주는 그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똑같은 센서를 이용해서 차선을 이탈했을 때 경보를 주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하이 빔을 오토로 해놓고 다니게 되면은 맞은편에 차량이 오게 됐을 때 차, 맞은편 차량의 불빛을 인식해 가지고 그 하이 빔을 low, low beam으로 바꿔주는 그 smart high beam 기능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차량이 정차했다가 다시 출발하려고 할 때 앞차가 먼저 출발하게 되면은 그 앞차 출발 알림을 해주는 기능까지 해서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투가 칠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딱 아시겠죠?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원은 후방 센서로 그 세 가지 기능을 다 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투는 그 백미러 앞쪽에 있는 카메라 센서로 이 기능들을 다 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원, 투를 나눠놨고요. 이 두 개를 다 하시면은 가격이 백삼십만 원입니다. 싼 가격은 아니지만 이런 안전 기능들은 딱 한 번만 제대로 작동을 해도 이 옵션 가격은 충분히 뽑기 때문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제 타사들에 보면 이런 안전 기, 기능들의 거의 대부분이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 가격 백삼십만 원은 조금 비싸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타일 패키지 구십오만 원에서 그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십 인치 휠, 이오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기본 휠이 십팔 인치 휠이었는데요. 이 옵션을 하시게 되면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보통 사진에서 만나시게 되는 이런 휠들은 다 거의 다 이십 인치를 장착한 차량의 사진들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페셔널 X trim의 옵션 사양을 전부 다 하시게 되면 옵션 가격이 칠백삼십오만 원이고요. 기본 가격 이천구백팔십육만 원에 더하시게 되면 풀옵션의 가격은 삼천칠백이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프로페셔널 S trim의 기본 사양 보시겠습니다. 시작 가격은 삼천삼백육십칠만 원이고요. 하이 트림인 프로페셔널 X trim보다는 삼백팔십일만 원이 올라갔습니다. 어디서 그 가격이 올라갔나 한번 보시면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이십 인치 휠이 기본 장착되고요. 그리고 solar glass, puddle lamp, 그리고 나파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의 기본 인테리어 컬러는 블랙입니다. 원래는 인조 가죽 시트가 들어가는데요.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도 컬러는 원래는 기본이고요. 옵션에서 브라운 나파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 선택하시게 되면 이십만 원에 이렇게 가운데 브라운 인테리어나 앞에 대시보드 하단 인조가죽 감싸기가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는 그 나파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와 더불어서 동승석도 전동 시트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만 기본이었기 때문에 전방 센서 들어가고, 그리고 사십만 원짜리 옵션이었던 side and curtain 에어백, 그리고 칠십만 원짜리 옵션이었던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투에 해당되는 기능들이 전부 다 들어갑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은 하이 trim인 프로페셔널 X trim에서 옵션으로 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었고요. 까만색으로 표시된 기능들은 프로페셔널 X trim에서는 옵션으로도 하실 수 없는 기능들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요 까만색 글씨 중에 뭐 나파가죽 시트가 꼭 필요하시거나 아니면은 동승석의 전동 시트가 꼭 필요하시면 프로페셔널 S trim으로 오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시면 프로페셔널 X trim으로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가격이 삼백팔십일만 원이 올랐다고 했는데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이십 인치 휠이 구십오만 원이고요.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사십만 원이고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가 칠십만 원이거든요. 그럼 가격을 더 하게 되면은 이백오만 원이 됩니다. 근데 삼백팔십이만 원에서 이백오만 원을 빼게 되면은 한 백팔십만 원 정도가 남는데, 그럼 나머지 solar glass, puddle lamp, 나파 가죽, 동승석 전동 시트, 전방 센서가 백팔십만 원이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굳이 필요 없으시면은 백팔십만 원 올려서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프로페셔널 S trim도 프로페셔널 X trim에서 선택하시는 옵션 사양이 그대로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페셔널 X trim을 추천하겠습니다. 프로페셔널 S trim 옵션 사양 많아서 두 페이지로 나눴고요. 이런 기능들은 이제 모든 전 trim에 전부 다, 다 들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구십만 원, 구 점 이 내비가 육십만 원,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일이 육십만 원, 그 칠십만 원짜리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이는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페셔널 S에서만 선택하실 수 있는 silky white pearl 컬러가 컬러 대금 팔만 원 추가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파가죽 시트가 기본이기 때문에 브라운 나파가죽 인테리어를 하시게 되면 이십만 원 추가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페셔널 S trim의 옵션 사양을 전부 하시게 되면 옵션 가격이 오백삼십팔만 원이고요. 기본 가격 삼천삼백육십칠만 원과 더하게 되면 풀옵션 가격은 삼천구백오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프로페셔널 S trim이 렉스턴 스포츠 칸에서 가장 상위 trim이기 때문에 렉스턴 스포츠 칸의 풀 옵션 가격은 삼천구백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후륜에 power lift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파이오니어 trim의 기본 사양 보시겠습니다. 기본 사양 역시 가격표 보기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했고요. 간단한 내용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비교해 볼 거는 전에 보셨던 trim, 프로페셔널 trim하고 비교해 봐야 될 텐데요. 틀린 점은 후륜에 power lift 서스펜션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삼십만 원짜리 옵션이었던 차동기어 잠금 장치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차량의 성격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휠이 십팔 인치 휠이 기본이었는데 십칠 인치 휠 이삼오 타이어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예전 쌍용차에서 언젠가 봤을 것 같은 그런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요. 뒤 후륜에 파워 리프트 서스펜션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성격에 맞게끔 십팔 인치, 이십 인치 휠은 선택하실 수가 없고요. 십칠 인치 휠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틀린 점은 프로페셔널 trim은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기본이었는데 운전석 펌핑식 높이 조절 장치가 기본이고요. 그리고 일, 이 열이 열선이 아니고 일 열만 열선 들어가고, 그리고 일 열 통풍 시트도 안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이 아니고 매뉴얼 에어컨이 들어가고, 그러니까는 여러가지 trim, 구-, trim 구성으로 봤을 때 프로페셔널 trim보다는 파이오니어 trim이 좀 더 낮은 그 하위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는 trim입니다. 파이오니어 X의 기본 사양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여기도 틀린 사양만 설명드리면요. 원래 그 프로페셔널 X trim에서는 칠 인치 컬러 엘시디 들어있는 클러스터가 기본이었는데 파이오니어 X trim에서는 삼 점 오 인치 segment 엘시디 클러스터가 기본입니다. segment 엘시디라는 건 예전에 우리가 전자식에 사용하던 것처럼 이런 칸에 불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에 따라서 글자나 숫자를 표시하는 게 segment 엘시디입니다. 보시는 그림이 렉스턴 스포츠 칸의 그 엘시디 화면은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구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segment 엘시디 사진 하나를 그냥 구한 거고요. 파이오니어 X trim에서는 삼 점 오 인치 segment 엘시디 클러스터가 들어간다는 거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오디오가 그 프로페셔널 X trim에서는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기본 사양이었는데 파이오니어 X trim에서는 요 일반 오디오가 기본 사양입니다. 그렇게 돼서 시작 가격도 그 프로페셔널 X trim에 비해서는 백만 원 이상 낮은 이천팔백삼십팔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파이오니어 X trim의 옵션 사양 보시겠습니다. 그 선루프 사십오만 원, 사륜구동 백팔십만 원, 패션 데칼 사십오만 원, 커튼 에어백 사십만 원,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일이 육십만 원인데요. 옵션에 보시다시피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일은 선택하실 수 있는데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이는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가 육십오만 원에서 일 열 통풍 시트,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기능 쓰실 수 있고, 그리고 구 점 이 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그 프로페셔널 trim에서는 육십만 원이었는데 여기서는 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그 이유는 프로페셔널 trim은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기본 사양인데 파이오니어 trim은 일반 오디오가 기본 사양이기 때문에 옵션 가격이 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파이오니어 X trim의 옵션을 전부 다 하시게 되면 옵션 가격이 오백오십오만 원이고요. 기본 가격 이천팔백삼십팔만 원을 더하게 되면 풀옵션의 가격은 삼천삼백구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파이오니어 S trim의 기본 사양 보시겠습니다. 시작 가격이 삼천칠십일만 원이고요. 하이 trim은 파오, 파이오니어 X trim보다는 이백삼십삼만 원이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있는 기본 사양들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칠 인치 컬러 클러스터, 그리고 오토 에어컨의 운전석 전동 시트, 같이 가는 lumbar support, 그 일 열 통풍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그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팔 인치 터치 스크린 오디오까지 기본으로 설치가 돼 있어서 파이오니어 trim에 오시면 파이오니어 X보다는 파이오니어 S trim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인데 이렇게 빨간 글씨 표시된 것들은 하위 trim인 파이오니어 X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실 수 있는 거였고요. 나머지 검은색 표시들은 파이오니어 X에서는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없는 기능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칠 인치 컬러 클러스터, 오토 에어컨, 운전석 전동 시트, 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다 기본 사양이어 버리기 때문에 만약 이런 거 저런 거 다 필요 없다 하시면은 파이오니어 X로 가시겠지만은 파이오니어 S 정도로 하셔도 요 그렇게 높지 않은 가격에 요런 웬만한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파이오니어 S trim의 옵션 사양 많아서 두 페이지로 나눴고요. 선루프, 사륜구동, 패션 deck rack, 에어백, 그리고 smart driving 패키지 일 육십만 원이고 파이오니어 X에서는 smart driving 패키지 이 하실 수 없었는데 파이오니어 S trim에서는 smart driving 패키지 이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이오니어 S trim의 옵션 사양 두 번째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링이 구십만 원, 그리고 구 점 이 내비가 육십만 원. 그러니까 파이오니어 X에서는 오디오가 기본 오디오여서 구 점 이 내비가 백이십만 원이었는데 파이오니어 S trim에서는 기본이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니까 구 점 이 내비가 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옵션 기능을 전부 다 더하시게 되면 옵션 가격이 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시세 가격이 삼천칠십일만 원이었기 때문에 풀 옵션의 가격은 삼천육백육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건 쌍용차가 자랑하는 커스터마이징 옵션입니다. 이렇게 많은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있기 때문에 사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basic roll bar입니다. 이런 roll bar가 설치되어 있는 게 옵션 가격 사십이만 원이고요. 다음은 modern roll bar입니다. 그러니까 roll bar의 형태가 조금 더 복잡하게 되어 있는 이 modern roll bar는 가격이 육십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deluxe hardtop입니다. 가격이 백육십이만 팔천 원이고요. Grand halftop입니다. 요거는 top이 반만 닫히는 거죠. 그럼 가격은 더 비쌉니다. 백팔십삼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붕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noble hardtop은 백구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앞뒤 범퍼의 하단에 이렇게 skid plate가 들어가는데 이 skid plate가 앞뒤 다 해서 세트 삼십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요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삼십오만 원이고, 그 문을 열었을 때 여기 사이드 스텝이 앞으로 나오는 그 전동식 사이드 스텝은 가격이 백삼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런 wing bar edge를 설치하실 수 있는데 이거 사십일만 원이고요. wing bar edge를 하시게 되면은 그 선루프는 같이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사륜구동 옵션을 하셔야지만 같이 하실 수 있다고 하고요. 짐을 편하게 꺼내실 수 있는 슬라이딩 베드가 오십이만 원입니다. 일 열의 도어 스팟 램프가 구만 원이고요. 스포츠 페달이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박스 옵션이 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지금까지 렉스턴 스포츠 칸 가격표 읽어보고 옵션 선택 잘하기를 해봤습니다. 경쟁 차종 없이 독주하고 있는 렉스턴 스포츠와 칸, 쌍용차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이 되었습니다. 쉐보레 콜로라도를 포함한 수입 픽업 트럭들의 출시에도 합리적인 가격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의 판매량을 유지할 듯 보입니다. 렉스턴 스포츠와 칸 사이에서 고민 중이시라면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